한 분이 걸려들었어요. 신혜식을 죽이라고. 이거는 노동신문에서 비난한 게 아니라 민노총을 압수수색했더니 거기에 압수수색에 신혜식 신혜 대표를 죽이라고 북한의 지령이 내려온 것을 압수수색에서 잡혔어요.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저는 솔직히 예, 올 게 왔다.
네. 올 것 같아요.
올 게 왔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공작들은 계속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음. 음.
어, 최근에 오늘 뭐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홍준표가 그렇게 목사님을 못 살게 굽니다.
네.
말은 김재원을 동원해서 어? 어, 김재원을 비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목사님을 비난하고 목사님과 국민의힘을 갈라놓고 애국 세력을 갈라놓으려는 그런 아주 악질적인 발언인데 이 이유가 있습니다.
맞아요.
음.
사실 이게 북한의 지령입니다. 네? 홍준표가 북한의 지령을 받았다는 게 아니라 북한의 지령이 목사님과 국민의힘을 갈라놔라.
음. 맞아. 맞아. 그건 틀림없어.
이거 분명합니다.
틀림없어.
네? 목사님과 윤석열을 갈라놔라. 둘이 합쳐지면 큰 힘이 되니까. 무서운 거예요, 북한이 볼 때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목사님이 좀 전에도 문재인에 대해서 얼마나 극렬하게 반대하고 싸웠습니까?
맞아요.
거기에는 개자식이라는 욕까지 들어갔는데 어제 보도 여러분들 보셨죠?
음.
홍준표 관련해서. 홍준표에 대해서 목사님이 좀 지적을 했다고 어 막말했다고 보도가 쫙 깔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문재인한테 쓴소리한 것도 보도를 써야지요.
그렇죠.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안 쓰잖아, 그거는.
맞아요.
관심이 없어. 근데 홍준표에 대해서 쓴소리한 거는 어마어마하게 오늘까지도 보도가 나옵니다. 이유가 뭐냐? 국민의힘과 전광훈 목사님, 국민의힘과 전광훈 목사님, 윤석열 이 조합을 파괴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북한의 공작이에요. 언론이 간첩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기, 기사가 떴는데 홍준표가 이렇게 말한다고.
언론이 간첩이에요.
목회자가 입에 욕을 달고 다녀 전광훈을 직격탄 날렸다. 그런데 홍준표 시장님, 그러면 왜 이번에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왔을 때, 어?
정신 차려. 그러니까.
윤석열 나왔을 때 왜 나한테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내 이거까지 또 까야 되겠냐고. 앞으로 점점 더 깔게 내가.
에라, 비겁한 새끼야.
아니, 당신이 나한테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사정했잖아.
비겁자.
아, 욕을 달고 다니는 목사한테 왜 나한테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왜 하냐고. 그래서 당신은 쓰레기인 거야, 쓰레기.
맞아요.
덤벼. 어디라고 덤벼. 그런다고 야 국민의힘 정당에 내가 손을 뗄 줄 알아? 안 돼. 앞으로 내가 오백만 명 들어갈 거야. 오백만 명. 그동안 우리가 국민의힘 정당이 이승만 이후로 그래서 우파를 대변하는 정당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유당부터 시작하여 민정당, 무슨 원당, 원당 해서 쭉 내려왔는데, 아니 도대체 이승만과 박정희까지는 잘했다고. 그 후부터는요 항상 기독교를 거리를 멀게 하려고. 이 기독교는요 대한민국을 개화시켰고 독립운동했고 건국했고 새마을운동했고 민주화했고 세계 경제 십 위권에는 기독교가 없으면 돼요 안 돼? 근데 지금 와서 여의도에 있는 홍준표뿐이 아니요. 홍준표뿐이 아니라 쇳떨거리 같은 놈들이 계속 교회하고 분리시키려고. 왜? 이 새끼들이요 정당 붙잡고 밥 먹고 살라고. 쟤들은 솔직히요 총선에서 돌아오는 일 년 후에 사월 십일 총선에서 이기는 걸 원치 않는다니까. 지금 저쪽에 있는 국민의힘 정당의 국회의원들. 왜? 지는 게 자기들의 부가가치가 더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나 직접 들었어. 현역 의원한테. 목사님 뭐 이백 석 한다 그러는데 사실 우리는 기쁘지 않습니다. 왜? 차라리요 두 석 차이로 지는 게 더 낫습니다. 그래야 국정감사할 때 야당이 돼가지고 강하게, 예? 몰고 가고 자기 존재감이 나타난다. 이게 걔들의 생각이요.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오늘도 보도 보시면은 지금 정 홍준표 얘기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목회자답지 않게 욕설을 입에 달고 다닌다. 예? 전광훈 숭배하는 당원들 교회로 가라. 그건 맞아요. 예, 전광훈 목사님 좋아하시는 국민의힘 당원들은 사랑제일교회로 오시면 되는데 예? 홍준표가 또 다른 말을 했네요. 예, 절대 탈당하면 안 됩니다. 대신에. 예, 절대 탈당하면 안 되고, 그리고 욕설이라는 게 예, 나쁜 놈을 나쁜 놈이라고 하는 게 욕설입니까, 여러분들? 도둑놈을 도둑놈이라고 하는 게 욕설입니까? 인간답지도 못한 공산주의자를 개새끼라고 하는 게 욕설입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홍준표가 잘못된 거예요. 막말은 누가 제일 많이 하냐? 홍준표가 가장 많이 했어요. 막말 정치인으로 날렸습니다, 한때는. 근데 왜 홍준표를 언론이 띄워주냐? 홍준표가 지금 문재인 안 까거든요. 목사님 비난하고 우파 비난하니, 비, 비난을 하니까 띄워주는 거예요. 왜? 우파를 분열시키니까. 여러분들, 이준석이 왜 언론이 띄워주는지 똑같은 이유입니다. 예? 우파를 분열시키고 보수 세력을 욕하면 언론이 띄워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우파를 옹호하고 대한민국 사랑하면 전광훈 목사님처럼 탄압받고 고통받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탄압받고 고통받는 일, 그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간첩들이 드글드글합니다. 언론에 숨은 간첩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한둘이 아닙니다. 언론 노조를 포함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과 지식인들 사이에 있는 간첩들이 어떻게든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님 음해하려고 난리 난리를 치고 있어요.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 이거를 떼어놓으려고 말이죠. 예? 전광훈 목사님이 어떻게든 내년 총선 이백 석 만들려고 하는데 그거를 방해하려고. 아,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 전광훈 목사님이 얼마나 응원하고 지지하고 성원해 줍니까? 예? 그거를 갈라놓으려고 간첩에 지시를 내리고 그 간첩들이 이 언론 기자들, 응? 방송인들 드글드글합니다, 진짜.
음. 음.
예? 보도 보시면 알아요. 보도를 보시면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음해하는 보도가 요즘 넘치고 넘치는데 세상에 오타까지 베껴졌어요, 이 새끼들. 오타까지. 한 놈이 기사를 쓰면은 나머지가 줄줄이 똑같은 기사를 쓰는데 들여다보면 오타도 똑같아요, 오타도. 이거 지령이에요, 지령. 여러분들. 기자가 아니에요, 간첩이지. 그래서 오죽하면 우리가 어? 기레기라고 합니까? 어? 기자 쓰레기들. 근데 이제 기자 쓰레기도 이름 바꿔야 되겠어. 어? 기자 간첩들, 기간들, 기간들.
<laughs>
하여튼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혜식 대표님이 또 우리 교회 출석하니까 신혜식 대표님하고 나하고를 또 원수 만들려고 별놈의 고자질을 다 하고 막 나한테도 뭐라 하냐면 신혜식 교회 못 나오게 하라는 거야. 왜냐하면 뒤에서 나를 욕하고 다닌다고, 신혜식. 야, 이 개자식들아. 이래서 내가 욕을 하는 거야. 야, 이 개새끼들아. 신혜식 대표님하고 나하고는 이십오 년 됐어. 이십오 년. 육신의 형제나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입니다.